여덟째판, 시간의 장인. 경기가 시작되자 시원은 손에 든 은색 목걸이를 흔들며 시간을 느리게 조작했다. 정후의 움직임은 둔해졌고 시원의 환영들이 그를 압박했다. 정후는 자신의 내면으로 의식을 집중하고 시간을 받아들이며 호흡을 조절하기 시작했다. 천년의 호흡, 시간의 파도, 정후의 외침과 함께 그의 기운이 폭발적으로 퍼졌다. 시원의 공격을 피하며 그는 시간의 흐름을 초월하기 시작했다. 마침내 정후는 시간의 감옥을 뚫고 시원의 앞에 나타났다. 당신의 시간을 가져갔어요. 시원의 마지막 공격이 임박했지만 정후는 미소 지으며 반격했다. 정후는 형월과의 경기 이후 사흘 동안 깊은 명상에 잠겨 있었다. 그의 체내에서 천년의 호흡은 이 제삼 단계에 거의 도달했지만 아직 완전한 안정화는 이루지 못한 상태였다. 그의 눈에는 피로와 깨달음이 공존했다. 도정이가 다가와 정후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마지막 두 경기야. 특히 이번 경기. 조심해. 정후가 고개를 들어 도정이를 바라보았다. 누굽니까? 도정이는 말하려다 입을 다물었다. 그 순간 아나운서의 목소리가 경기장에 울려 퍼졌다. 여덟째판을 시작합니다. 이번 경기의 주인공은 전광판의 은색 글씨로 시원 두 글자가 나타났다. 관중석이 갑자기 숨죽인 침묵에 빠졌다. 시원. 시간을 다루는 자. 도정이의 목소리가 떨렸다. 정후가 질문을 하려는 찰나 경기장 중앙에서 기묘한 현상이 일어났다. 공기가 물결치듯 일렁이더니 그 안에서 점차 사람의 형상이 나타났다. 마치 시간 속에서 걸어 나온 것처럼 은색 도복을 입은 여성이 서 있었다. 시원은 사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성이었다. 그녀의 손에는 작은 은색 목걸이가 들려 있었다. 정후 씨. 시원의 목소리는 마치 여러 목소리가 겹쳐진 듯 메아리쳤다. 당신의 기술을 보고 싶었습니다. 정후는 공손히 고개를 숙였다. 영광입니다. 시원님. 심판이 경기 시작을 알리는 호루라기를 불었다. 시원은 움직이지 않았다. 그저 정후를 바라보며 손에 든 목걸이를 천천히 흔들었다. 그러자 놀랍게도 정후의 눈에 시원의 움직임이 느려 보이기 시작했다. 아니, 정확히는 주변의 모든 것이 느려진 것 같았다. 이것이 시간 조작? 정후가 한 걸음 내디디려 했지만 그의 몸은 마치 물속에서 움직이는 것처럼 둔하게 반응했다. 시원은 여전히 제자리에 서 있었지만 그녀의 주변에서 은빛 파동이 퍼져나갔다. 시간의 기술, 첫 번째 법칙, 느린 강.
정후는 자신의 움직임이 점점 더 느려지는 것을 느꼈다. 마치 시간 자체가 그를 구속하는 것 같았다. 그는 천년의 호흡을 가동하려 했지만 그의 기의 흐름 역시 느려지고 있었다. 호흡을 조절해야 해. 정후는 마음속으로 천년의 호흡의 근본을 떠올렸다. 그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자연의 리듬에 동화되는 것이었다. 그리고 시간 역시 자연의 한 부분이었다. 그는 최대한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그의 체내에서 천년의 호흡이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푸른 기운이 그의 몸을 감싸기 시작했다. 시원의 눈이 미세하게 커졌다. 흥미롭군요. 시간의 흐름 안에서도 당신의 기는 움직이고 있어요. 그녀는 손가락을 튕겼고 갑자기 정후의 주변에서 은빛 파동이 폭발했다. 시간의 기술, 두 번째 법칙. 시간의 파편. 정후의 시야가 흐릿해졌다. 그의 눈앞에서 시원의 모습이 여러 개로 나뉘어졌다. 마치 여러 시간대의 시원이 동시에 존재하는 것 같았다. 그리고 그들 모두가 정후를 향해 움직이기 시작했다. 실제는 한 명뿐입니다. 시원의 목소리가 여러 방향에서 들려왔다. 하지만 시간의 틈 사이에서 모든 가능성은 현실이 될 수 있죠. 여러 명의 시원이 정후를 향해 공격해왔다. 정후는 본능적으로 방어 자세를 취했지만 어느 것이 진짜 시원인지 알 수 없었다. 그는 첫 번째 환영을 향해 반격했지만 그의 주먹은 허공을 갈랐다. 뒤에 도정이의 외침이 들렸지만 이미 늦었다. 정후의 등 뒤에서 날카로운 고통이 느껴졌다. 시원의 손가락이 그의 등을 스쳤을 뿐인데 마치 세월의 무게가 그의 몸을 짓누르는 듯했다. 갑자기 정후의 몸이 무거워졌고 그의 움직임은 더욱 느려졌다. 당신의 시간을 조금 가져갔어요. 시원이 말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영구적인 것은 아닙니다. 정후의 호흡이 거칠어졌다. 그는 자신의 체내에서 무언가가 빠져나간 것을 느꼈다. 마치 생명력의 일부가 사라진 것 같았다. 시간. 시간을 다루는 기술. 정후는 자신의 내면으로 의식을 집중했다. 그의 체내에서 천년의 호흡은 여전히 흐르고 있었지만 그 흐름이 불규칙해져 있었다. 시원의 공격으로 인해 그의 내면의 시간이 교란된 것이다. 정후는 눈을 감았다. 시간의 흐름을 느끼자. 거부하지 말고 받아들이자. 그는 노사형과 진영화, 형월과의 경기에서 배운 교훈을 떠올렸다. 상대의 기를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이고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변환시키는 법.
천년의 호흡. 시간의 파도. 정후의 몸에서 푸른 기운이 천천히 퍼져나가기 시작했다. 그 기운은 이전과는 달랐다. 마치 파도처럼 일정한 리듬으로 오고 가는 것 같았다. 그것은 시간의 흐름 자체를 닮아 있었다. 시원은 눈을 가늘게 뜨고 정후를 바라보았다. 당신. 내 시간의 흐름을 받아들이고 있군요. 정후는 눈을 뜨고 시원을 바라보았다. 그의 시야에서 시원의 여러 환영들이 하나로 모이기 시작했다. 이제 그는 진짜 시원을 볼 수 있었다. 천년의 호흡은 자연의 리듬에 동화되는 것입니다. 정후가 말했다. 시간 역시 자연의 일부죠. 정후의 움직임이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했다. 그의 주변에서 푸른 기운과 은빛 파동이 서로 어우러지며 춤을 추었다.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시원의 눈에 경이로움이 비쳤다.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시간의 기술, 세 번째 법칙, 시원이 손을 들어 올렸다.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I ain't playing, got a weird mind.
시간의 정지.
If you work eight hours, I'ma work nine.
모든 것이 멈춰 보였다.
If the shit tastes sour, you should taste mine.
관중석의 소리, 바람의 움직임, 심지어 공기 중의 먼지까지도 멈춰 있었다.
I'ma stay in power for a long time. Get up, nah, I ain't a quitter. Toss me the ball, I'm a really big hitter.
정후는 자신의 호흡조차 멈춘 것을 느꼈다.
Big picture, I'm a straight killer. I send the song to the highest bidder.
하지만 그의 내면에서 천년의 호흡은 여전히 흐르고 있었다.
Got juice, got gas, I'ma move fast. New shoes, new tracks, like who's that? I'm new, come back, better than last.
그것은 시간의 제약을 넘어서는 존재였다.
Yeah, it's a new me, never gonna look back.
시간이 멈춰도 천년의 호흡은 계속된다.
Never gonna look back. 'Cause damn, I was built to last.
정후는 자신의 내면의 힘을 끌어올렸다.
You move slow and I move fast, and that's facts.
그의 체내에서 천년의 호흡 삼 단계가 완전히 활성화되기 시작했다.
Only I can make a change, slowly take a step today.
그의 몸이 미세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I will never be the same, 'cause that's what it takes.
시원의 눈이 놀라움으로 커졌다. 불가능해요. 시간이 멈췄는데. 정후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의 몸에서 푸른 기운이 폭발적으로 퍼져나갔다. 천년의 호흡, 삼 단계, 시간의 바다. 정후의 외침과 함께 경기장 전체가 푸른 빛으로 물들었다. 시원의 시간 정지 기술이 균열을 일으키며 부서졌다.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다. 시원은 뒤로 물러났다. 놀랍군요. 당신은 시간의 제약을 뛰어넘었어요. 시원은 마지막 시도를 하기로 결심했다. 시간의 기술, 궁극의 법칙, 시간의 감옥. 정후의 주변에서 은빛 기운이 소용돌이쳤다. 그것은 마치 시간이라는 감옥을 형성하는 것 같았다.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가능성이 정후를 가두려 했다. 하지만 정후는 미소 지었다. 시원님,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에 마침내 깨달았습니다. 정후의 몸에서 폭발적인 푸른 기운이 터져나왔다. 그 기운은 시간의 감옥을 관통했다. 천년의 호흡, 삼 단계 완성.
영원의 순간. 정후의 몸이 푸른 빛으로 빛나기 시작했다. 그의 움직임은 이제 시간의 흐름을 초월한 것 같았다. 너무 빨라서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시간 자체의 틈새를 통과하는 것 같았다. 시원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당신. 진정으로 이해했군요. 시간은 흐름이고 순환입니다. 정후가 말했다. 그리고 제 호흡은 그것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시원은 천천히 무릎을 꿇었다. 항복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평온했다. 심판이 호루라기를 불었다. 승자, 정후. 당신은 이제 시간의 요소를 이해했습니다. 시원이 말했다. 천년의 호흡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은 것이죠. 정후는 공손히 고개를 숙였다. 모두 시원님 덕분입니다. 시원은 미소 지으며 그의 손을 잡았다. 마지막 경기를 조심하세요. 아홉째판의 상대는 모든 것의 끝입니다. 그녀의 말에 정후의 눈이 커졌다. 하지만 시원은 더 이상의 설명 없이 천천히 걸어 나갔다. 그녀의 형상이 점차 투명해지더니 마치 시간 속으로 다시 사라지는 것 같았다. 정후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그의 눈에는 이제 더 이상 불안이나 두려움이 없었다. 오직 평온함과 결의만이 담겨 있었다. 준비됐습니다. 그가 말했다. 경기장의 조명이 천천히 꺼져갔다. 정후는 마지막 도전을 위해 마음을 가다듬었다. 아홉째판, 그것은 모든 것의 끝이자 새로운 시작이 될 것이다.